안녕하세요. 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일단 오늘 최근에 큰 상승을 보이고 있는 종목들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일단 현대로템을 좀 살펴볼게요. 현대로템이 굉장히 핫하거든요. 요거 좀 살펴볼게요. 지금 최근에 이제 여기 바닥에서 급등을 좀 보인 패턴이 두 번이나 있습니다. 이렇게 좀 급등락을 좀 심하게 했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불과 며칠 만에 거의 한 5, 60% 정도 오르고 그 다음에 또 급락을 했다가 다시 또 그 이상으로 올라버리는 거의 뭐 7, 80% 정도로 올라버려서 지금은 요 매물대 근처에 걸려있는 요런 상황이거든요. 현대로템은 요즘 시장은 오늘도 보시면 좀 지지부진하잖아요. 사실 여기 굉장히 약하죠. 장이 약한데 이 재료, 결국엔 현대로템을 끌어올릴 만한 어떤 어떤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거든요. 예, 이게 있으니까 시장에서 뭔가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게 뭔지를 좀 일단 좀 짚어보고 아 그럴만 했구나라고 좀 한번 생각을 좀 해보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현대로템이 크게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를 사업을 해요. 여기 이제 레일 솔루션, 레일이 뭐죠? 예, 여기 철도, 예, 철도 여기 뭐 보시면 이런 차량 같은 거 있죠. 전철, 예, 고속전철, 요거 이거 아시죠? KTX 요거 이제 했었고, 그 다음에 경전철, 우리 지하철, 뭐 부산 김해 경전철도 있고 트램도 있어요. 트램 의외로 요거 수출합니다. 예, 요거 수출해요. <laughs> 예, 해외로 수출합니다. 요거 트램. 그 다음에 디젤 동차, 요건 또 아일랜드 쪽에 수출하는 거고요. 기관차 터키 쪽에다 또 이런 것도 수출합니다. 그 다음에 객차 미국까지 수출을 하고 있어요. 예. 그 다음에 기타 전장품 이런 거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이 현대로템이 사실은 이 뭐랄까요, 이 ITX 우리 많이 타보셨죠? 예. 현대로템은 사실 우리나라를 뛰어넘는 그 굉장한 이 철도의 뭐랄까 세계적인 좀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사실은. 물론 경쟁자들이 많지만 굉장히 아무튼 좋은 기업입니다. 제가 보기엔 좋은 기업이고, 디펜스 솔루션이라 이게 디펜스가 뭘까요? 이게 바로 이제 우리 K2 전차, 예, 그 다음에 장갑차 808 장갑차, 그 다음에 예, 뭐 그 다음에 모의 훈련하는 거, 그 다음에 또 뭐 뭐 이런 것도 한번 본 것 같아요. 길거리 가다가 아유, 군용이긴 한데 이런 수송하는 차도 본 것 같고, 예, 뭐 이런 것도 미래형 전차 이런 것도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뭐랄까요, 우리나라에서는 망할 수가 없는 기업 중에 하나죠. 이거 방산 분야도 가지고 있고 철도 누가 대체합니까? 대체할 수가 없죠. 그다음에 또 소소하게 이제 플랜트도 합니다. 예, 뭐 설비 플랜트 이런 것도 하고 제강 설비도 있고요. 주조, 아변 이런 것들은 이제 아무래도 철도랑 전차를 만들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 좀 필요를 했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좀 부수적으로 좀 있는 설비라 보시면 되겠고, 크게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여기 일단은 뉴스 최근에 이제 띄운 뉴스를 좀 볼게요. 일단 19조 정도 규모의 방산 수출이 임박했다는 뉴스거든요. 그러니까 당일 뜰마다 19조면 어마어마한 금액이잖아요. 이게 이제 네, 폴란드 정부, 이제 러시아와 전쟁을 하는 이 폴란드, 러시아 전쟁 우려하고 있는 폴란드, 여기다가 이제 K2, FA50, 그다음에 장갑차 레드백 등 해가지고 여기 이제 수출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나라 차원에서 여기 이제 현대로템이 아무래도 K2를 만드는 기업이다 보니까 많이 부각이 됐겠죠. 금액이 굉장히 크죠. 폴란드 러시아 위협 때문에 무기를 많이 수입하려고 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이제 크게 테마성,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기 수출이라는 재료가 있는 거예요. 재료가. 그 다음에 또 하나 핵심적인 게 있어요. 이거는 시장에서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이집트에 지하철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320량 규모의 40대 제작 계약을 네, 체결합니다. 여기서 이 금액이 지금 정확하게 나오진 않아요. 금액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나오진 않는데, 이게 이제 최소 조 단위가 됩니다. 조 단위가 되는 정도의 규모고 굉장히 큰 규모예요. 이 철도, 이 지하철은 그리고 이제 수주 이후에 굉장히 또 그 뭐랄까요, warranty, 애프터 서비스가 필요하잖아요. 쉽게 말하면 예, 유지 보수, 예, 그런 비용도 상당히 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 번 수출하면 또 줄줄이 엮여서 또 수출할 수가 있죠. 또 계약을 따내고 따내고 이런 식이거든요. 굉장히 아무튼 이게 좋은 산업이죠. 예, 좋은 사업이고, 일단은 여기 실적을 잠깐 볼게요. 현대로템 실적이 어떤지를. 예, 굉장히 좋죠. 이게 지금 실적도 올해 3조대까지 넘어선단 말이에요. 이게 넘어서고 이제 영업이익성도 좀 올라가고 있고, 부채, 여기에 해당하는 부채는 어떤 사업의 특성상의 부채라고 좀 봐도 됩니다. 그래서 크게 문제가 안 된다. 왜냐하면 수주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부채는 뭐 큰 문제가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재무 비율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예, 그렇게 높지가 않은 상황에서 이제 급등을 보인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지금 매수하기는 힘든데 나중에 또 예, 이 k2 전차 요거를 좀 기억하십시오. k2 전차 요거는 방산이랑도 엮이죠. 방산 테마랑 엮이죠. 같이. 북한 요즘에 좀 잠잠하죠. 북한이 뭐라도 조금만 움직이면은 현대로템 그냥 예, 확 떠버려요. 요거 기억을 하셨다가 나중에 좀 보시면 되겠고, 일단은 지금 전고점까지 조금 예, 이게 기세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한번 눌림을 주고 다시 이렇게 갈 수 있는 기세가 있어요. 그 재료의 크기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요거는 일단은 지금은 뭔가를 매수하기는 좀 어렵지만 나중에 또 이후에 좀 장이 조정이 오고 주가가 조금 조정을 받았을 때 다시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충분히 있습니다. 일단은 요 정도만 일단은 기억을 하고, 제가 지금 요거를 포트에 담거나 이러진 않을 거예요. 담진 않는데, 아, 현대로템이 요런 정도의 느낌이구나, 종목이. 요 정도만 좀 알아놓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다음에는 어떤 이슈가 생겼을 때 요거를 딱 떠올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사전에 미리 알아놓지 않고 그러니까 막연히 뭔가를 했을 때는, 막연히 뭔가 종목 선정하려고 했을 때는 막상 떠오르지가 않아요. 그리고 정확하게 재료를 잘 모르겠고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좀 종목을 알아놓으면 좋다는 거. 이거는 포트에 편입을 하지 않지만 종목을 한번 소개를 해봤다. 지금은 전고점까지 한번 더 이렇게 중간에 조정을 주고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네, 곧 조만간 또 방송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